기분이요. 뭐 제목이 생각이 안 나요가 어때요?
기분이 없는 것 같아.
기분을 우리는 붐이니까
기분이 up을 기분이요.
나 잘했지.
야, 솔직히 설명하는 사람 없으면 모를 것 같아.
이거 런쥔
아, 이런 거 런쥔은 질 수 없지. 런쥔은 질 수 없지.
야야, 안 할게 나. 야야, 안 할게 나.
재민이 형 지면 어떡해?
아, 이번엔 또 어떤 저의 또 새로운 귀여운 모습을
걱정돼요. 뭐?
이번 컨셉이 귀여운 컨셉이에요. 이번 컨셉이 귀여운 컨셉이에요.
너무
아, 진짜.
미안.
뭐 해찬이 한번 해보려고. 해보는 거야?
아니야.
애교 배틀, 애교 배틀.
미안해. 잘못했어.
하트 1000만.
건들지 마.
와.
여기 보니까 해찬이도 애교 시키시는데.
아, 계속 하고 있잖아요.
해찬이는 뭐? 그러니까 저는 애교를
아니, 나 해찬이 한 거 좀
제대로 한번 해봐봐.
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저는 시즈니 분들이 애교 시키면 잘해. 잘해.
아, 진짜 괜히 했다.
리액션을 해줘야지.
진짜 괜히 시켰다.
리액션을 해줘야 재미가 있지.
근데 진짜 잘하긴 해.
잘하긴 하는데 별 그런 감동이 없어.
애교는 한다고 무작정 귀여운 게 아니야.
맞아.
내가 느껴.
런쥔아, 런쥔 알지?
내가 느껴.
런쥔아, 런쥔 알지?
어떻게 해야 돼?
알지?
해?
그러니까 귀여운 게 아니라 약간 약간
그러니까 내가 왜 애교를 하냐면 해찬이 애교를 보면 화가 나잖아. 그럼 너도 한번 당해봐라 하고 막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저번에 둘이 막 애교.
맞아, 런쥔이가 요즘 이제 애교를 시작했더라고.
카메라 앞에서
애교 배틀을 계속 볼 때마다 하니까 진짜 옆에서
너무 너무 웃겨 근데 <laughs> 이게 신경전이 너무 이게 신경전이 너무
근데 얘네 근데 둘이 이렇게 신경전 하고 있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진짜 맞아.
아무도 안 봐.
그 옛날에 나는 해찬이 찍었던 영상 알아?
아, 아.
먼저 나라. 먼저 나라.
빠졌네. 야, 너 피부가 좋아.
야, 나라.
나 잡았니? 야, 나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나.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나라! 나라! 일단 나라!
아, 나라, 야, 야, 야. 나라, 나라, 나라. 오케이, 까다!
먼저 나라.
아, 그거 안 나갔나?
나갔어.
나갔어.
근데 그게 짰던 게 아니라 진짜로 그게 리얼 상황이었어. 그죠?
진짜 웃겨.
리얼 상황이었어. 그죠?
진짜 웃겼는데.
야, 이거 괜찮은데?
그대로 찍자.
다시 잡아.
둘이 더 싸워달래.
해찬아?
애교로, 애교로. 애교로.
해찬이랑 런쥔이 둘이 더 싸워달래.
대신 애교로.
더 싸워달라고?
어, 애교로만. 애교로만.
야, 야, 내가 약간 좀 이게 에너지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 이게.
그럴 거야? 그럴 거야?
난 내 스스로 애교가 싫어.
근데 나도 내가 해찬이를 보고 화났을 때만 애교를 할 수가 있어.
아.
그 이상은 나도 할 수가 없어.
각자 연료가 있네.
동기가 없어.
인사법이야, 인사법.
하나, 둘.
그러니까 서로 그거를 하는 걸 봐야 되잖아.
아니,
우리는 되게 좋아. 재밌어.
우리 숙소에서도 고소해.
아니, 해찬 형이 안 껴줘서 삐졌잖아.
해찬이는 혼자 너무 잘해.
영원히 안 껴줘도 돼요.
애교로 보면 눈이 아파.
아, 길 가다가 갑자기 모르는 사람 앞에서.
아, 그거 약간
그거 그거 할 뻔했잖아.
지성이가 이런 거 좋아하지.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거야. 약간 광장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진짜 뭔가 해찬이랑 내기했어 제가요. 그래서 해찬이가 너가 저 앞에 걸어가시는 분 <laughs> 앞에 가서 춤을 추면은 내가 너에게 뭐 사랑을 줄게, 맛있는 걸 줄게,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하지 뭐 그 정도.
근데 런쥔 진짜 했어.
춤 한 번 춰도 될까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죄송합니다 하고
아니 근데
죄송합니다 하고 제가
근무 중이셔가지고 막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진짜 좋아하실 좋아하는데요. 네. 좋아하실 텐데요.
해찬
씨. 해찬 씨 굉장히 좋아하실 텐데요. 네.
마피아 게임도 잘 해야 재밌죠. 근데 우리 멤버들 얼굴을 모든 게 다 드러난단 말이에요.
런쥔 형처럼요.
런쥔이 진짜 못하거든요.
응, 나 진짜 못하거든.
다 드러나잖아.
네.
붐은 자꾸만 춤추게 만들고, 춤추고 싶게 만드는 그런 노래잖아요. 댄스고 그죠?
춤추고 싶게.
마피아 할 때는 눈치가 빨라야지 약간 제 수사.
아니 뭐 쉽지.
너무 쉽지.
이건 뭐 눈치만 딱 봐도.
그래.
딱 봐도 해찬 형이 마피아네.
그래.
자, 앞에 돌아보지 마.
뭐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뒤 돌아야지.
아, 예.
왜 나도 볼 거야.
조용히 조용히.
이렇게.
우리 팀
아니 나 스포하려고 문
우리 팀 티는 안 돼요.
우리 런쥔이 말이 없어졌어요. 우리 런쥔이 말이 없어졌어.
아니 뭐야?
뭐야? 몰라?
아!
이거.
아니 얘가 지금 옆에 해찬이가 하잖아. 땡 하는 순간 얘가 이걸 했다가 우리 하는 거 보고 바로 바꿨어.
잠깐 보여드린 붐. 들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왜 갑자기 화제를 전환하시죠?
갑자기 막 돌려요.
일단 진행을 해야지.
그럼 그렇게 나한테 뭐라 하더니.
하는 티네이저의
근데 너무 많이 했어. 지금 마피아도 자기가 마피아인지 모를걸?
아니야 있어.
질문만 받지 않았나?
질문 위에 적혀
질문 다 뭐였어?
그걸 안 봤네?
아!
근데 확실히 왜냐면 나는 똑같은 우리 다 했잖아.
핑계.
나 이 파트 했는데?
얘는 이거 하다가 바로
진짜. 왜 나 뭐 했는데?
노래 부를 뻔했어. 노래 부를 뻔했어.
빨아라.
저는 Stronger.
아.
네, 그럼
센스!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네, 룰렛 벌칙을 다 썼고요.
나는 그 캠핑 갔다가 해리포터 만나가지고 친구가 줬어.
아, 해리포터가 선물 준 거야?
해리포터 선물 줬어.
포터가 선물 준 거야? 해리가 준 거야?
그러니까 두 명.
아, 두 명.
해리랑 준 거라고.
해리포터가
해리가 이걸 줬고 포터가 이걸 줬어.
네, 여러분들 1억 2천만 원 금방 하죠.
안 돼. 그럴 수 없어.
껌이지, 껌이지.
안 돼.
추잉껌, 추잉껌.
추잉껌이지.
내 돈 어디 갔어 근데?
런쥔아, 살려줘.
안구 건조증.
수술 시작하겠습니다.
연기 그만해.
네.
움직이지 마. 한 발 남았다.
쏠 수 있어.
1억 2천만 남았다.
1000발 남았다.
1억 2천 발.
숨쉴 때만.
기믹.
아니다, 아니다.
베이비.
아니. 아니.
사랑이.
아니야.
사랑이가 안
너무 우리 넘어갔어. 안 돼, 안 돼. 어디 부산까지 가려고.
Oh my God.
Last 한 발.
오, 이게 다
천러야.
어떡할래, 지성아?
너 날개 탈모 있어.
왼쪽에.
날개 탈모 있어.
마지막 한 발밖에 안 남았어. 왼쪽에 돌멩이.
근데 우리 다 눈 뜨고 있는데 너네들 뭐 하는 거야?
나 왜 뜨고 있냐?
왜 뜨고 있어?
어차피 안 보여.
아니, 감아야 돼, 감아야 돼.
눈 떠도 돼요?
안 되죠.
안 된대.
나 지금 뜬 거 같아?
어.
아, 감자, 감자.
자, 빨리 마저 하자고. 치크치크. 지성아, 손 들어.
손 붙여 인사.
미안해. 널 쏠 수밖에 없었어.
그쪽은 저 아닌데.
이 마지막 한 발이 헛되지 않게.
그쪽 저 아니라고요.
너 아니냐?
네.
여긴 누구야?
네, 그쪽이에요.
저요. 저 왜 이러시는 거예요?
너 누군데?
밥 먹다가 왜 이러는 거예요?
밥을 왜 먹어?
밥만 마저 먹게 해주세요.
여기 장난감 총각이에요. 아니 천사 씨.
앞이 보이니?
아, 치크. 펑, 뿅.
아, 아보카도.
지난밤 무고한 시민 런쥔이가 마피아에 아웃당했습니다.
나 금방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야야, 말하면 안 돼. 그리고 걸린 사람은 그 대기실 들어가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옷 갈아입고 있어요. 옷 갈아입고 있어요.
아니야, 런쥔 이쪽에 있어.
진짜
사탕 물고 있으면 돼.
진짜인 줄 알았어.
아니야.
나에게 그 마지막 한마디 없어?
없지.
그건
마피아한테 총살당한 건 사람.
진짜 재미없어. 진짜 시민 죽는 거 너무 재미없어.
그지?
아, 말하면 안 돼, 이제 말하면
근데 늦었어.
런쥔아, 일단 제일 중요한.
나를 죽였으면 좀
아,
조용히 하세요.
야, 왜 사탕을 안 먹어?
이거 안 벗겨져.
벗겨진다.
형이 빨리 벗겨주세요.
조용히야?
아직 누가 마피아인지 감이 안 오는 저희와 여러분들을 위한 힌트
싸우지 마.
약간 양심
야, 말려 말려.
질문입니다.
자, 여러분 집중해
조용히 해보세요.
여러분, 하트가 1억 2천만을 넘겨 다음 밤에 시민 한 명을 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냥 안 할게요. <laughs> 그냥 안 살릴게요. 네.
굳이?
저희 괜찮은데.
살리자, 살리자.
그래.
일단 질문 다 받아.
7번.
오버액션 하지 마.
내 건 안 썼어.
네, 제가 안.
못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미안해. 이따 살고 얘기해.
제가 양심 고백. 런쥔이 방에서 간식을 빼먹습니다.
아, 말하지 마.
잠시만요. 말할 수 없어요.
참아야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죽었으니까 분량도 챙기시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야, 마피아가 바로 또 런쥔이 죽여.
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을 죽여버릴 거야.
여긴 어디야? 런쥔이 여긴 어디야? 뒤에 좀비가 따라오고 있단 말이야. 안 돼! 도망가! 살려줘.
야, 런쥔이 형 왜 나 때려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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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I'm police.
3, 4, 5, 3, 4, 5, 3, 4, 5.
아니야, 나
나를 왜
런쥔 씨 나와주세요.
치킨 먹고 싶어.
난 죽었어.
이거 한 명씩 옮겨가요.
안돼, 가지마.
아, 유치원.
가지마. 가지마 천재야. 가지마 천재야.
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은 이렇게 5명으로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리살이.
아, 이제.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 눈이. 아, 안구. 내 안구.
빨리. 런쥔 씨 편해 보이세요?
섭취해서 그러신가?
일단 저 있어.
되게 편해 보이네요. 네, 지난 밤 하트 부활권으로 런쥔.
네, 지난밤
그러면 재밌게 런쥔이 가자. 왜?
잠깐만.
런쥔 안경 봐봐.
아니, 야, 얘들아. 마피아.
으로 갈 거야.
그런가?
진심으로 가야지, 이번엔. 난 진심으로 런쥔이 같아.
아, 근데 솔직히 나도 약간 런쥔이 같아.
저기 여기로 생각해보고 얘기하세요.
하나, 둘, 셋.
너야! 범인은 너지.
왜 그래?
범인은 너야.
자, 뽑혔어요. 일단 런쥔이 뽑혔어요.
아니, 왜 이래?
왜냐면 왠 줄 알아요?
해찬이야.
아, 왠 줄 알아요? 일단은
아, 웃겨 죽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마피아 재밌는데.
근데 마피아 2명일 수도 있어.
근데 그냥 얘를 없애고 싶어.
야, 마피아 2명일 수도 있어. 막 시작할 때 제작진들이 마피아는
그럼 야, 일단 가자. 일단 확실하게 가자. 진짜로.
하나, 둘, 셋.
야, 진짜 와.
나 진짜 모르겠어. 미안해.
모르겠으면 나를 따라해.
자, 최후의 변론 10초 드리겠습니다.
일어서서 해주세요.
와, 나 죽인 사람
잘 들었습니다.
일어서서 해주세요.
아니, 어렵게 살렸는데 또 죽었어.
최후 변론 10초 끝났습니다. 네, 진짜 얘기해봐.
할 말 없는데 나 죽인 사람 다 죽여버릴 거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그렇다면 런쥔이를 살릴지 아웃시킬지 투표하겠습니다.
아, 야 재밌게 가자 진짜.
아, 나 솔직히 나 진짜 모르겠어.
왜 이래 진짜.
하나, 둘, 셋.
치킨 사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말
자, 치킨 오늘 저녁에 치킨 인증샷 가도록
네네네.
잘 먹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난로는 무슨 뜻이야?
난로?
하면 안 됩니까?
난로 이제 생으로 굽지 않고 이제
아까 막 비추더라고.
난로 그거 불 바닥 바닥.
파이어. 그러니까 난로 먹는다. 그러니까 뭐 노력을 안 하고 그냥 난로 먹는다.
그러니까 난로가 그 불로 그 따뜻하게 만드는 거.
아, 숟가락 얹기.
해찬 씨, 나와주세요.
숟가락 얹는다. 네. 시작.
와, 드릴 소리 같아요.
아.
와!
진짜 1인 1닭.
치킨 한 마리야.
내가 손가락을 못 본 거 아니야?
미안해요.
어?
재민아 못 봤지 결과를.
아, 봤지.
다시 할 기회를 줄게. 돌려.
진짜 한 번 더 했어요.
치킨 가자.
아니, 이거는 이대로 이대로 갑시다. 이대로 갑시다. 이대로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저는 저거 무조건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아, 예.
정확한 그게 안 나왔어요.
오케이, 간지럼 참기.
아, 재민이 형 간식 안 통하는데.
그럼 재민이가 돌려.
빵! 먹고 싶다.
석양이 진다.
빵, 빵, 빵.
죽어, 죽어, 죽어.
사실 의사 맞아요.
우리 맞춰 있잖아요.
아, 오늘 안 올라 했는데.
아, 맞아요.
네가 제일 먼저 울었어.
울지 않았어. 울컥했어.
너 우는 거 보고 내가 울었어.
그랬어?
그걸 본 내가 형을 보고 내가 베스트 프렌드.
그 다음 베스트 프렌드.
아, 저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데 어서 빨리 나와 그거가 저희가 쓴 게 아니에요.
그것도 각자가 다 쓴 거예요. 어서 너나 나와.
맞아요. 저희가 쓴 게 아니에요. 맞아요.
너나
감사합니다.
어떤 분이 1위 하면 인준이 뒷머리 자르기래.
아니 솔직히 제 뒷머리가 그렇게 싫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너무 싫으시다면 저는 자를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
재밌어.
아니 근데 CJ들이 형이 만약에 그렇게
이거 만지면
팀이 정말 응원을 많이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희는 더 열심히 하는 드림들이 항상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중국어로도 한마디 해줘.
这一周呢，很感谢大家对我们的支持。
아니 뭐 헤어지 뭐야 이거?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BGM이 왜 이래?
我们会成为更优秀的。
야, 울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너 잘했어. 잘못한 거 없어.
아니, 여기서 피하면 삑사리 한번 나야 되는데.
我们会成为更优秀的我们的。谢谢大家。
야야야, 영화 찍자.